자, 반갑습니다. 박선생입니다. 오늘은 105만원으로 또 바로 하이로우 게임 시작을 해볼 건데, 일단 뭐 구간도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. 좀 좋아 보이고, 웬만하면 한 3배까지는 좀 목표로 잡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배팅은 30으로 레드 들어가겠습니다. 살살 꺾일 때가 됐어. 그렇지. 이 정도는 좀 간단하지 사실. 예. 자, 이렇게 되면은 지금 1.5배당이 나오게 되는데, 또 확실하잖아 이거는. 자, 이번엔 과감하게 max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오늘 같은 경우 연패만 안 하면은 기가 막힌다. 야. 자, 그러면 여기서는 제가 한번 바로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씨발. 아, 또 렉이 걸렸나. 이게 보유금이 왜 바뀌는 거야 자꾸 또. 자, 새로 고침 좀 했습니다. 아, 씨발. 설마 또 레드야? 와, 나 돌겠네 이거. 씨발, 이러면 또 옥이 생기지 사람이. 자, 마틴 들어갈게요. 금액 2배 더 올렸습니다. 아, 연패만 안 하면 된다니까. <laughs> 아, 씨발, 또 대가리 아파질라고 그러네 진짜. 아, 나 미치겠네. 자, 이번 회차는 한번 건너뛰도록 할게요. 그래도 안 꺾인다고? 야, 좆됐다 오늘 씨발. 참. 하, 야, 존나 고민되네 씨발. 설마 여기서도 안 꺾인다고? 아, 나도 이제 진짜 꺾는 버릇을 좀 고쳐야겠다 이제. 아, 씨발, 잠깐만. 또 머리 아파. 야, 매번 항상 이렇게 꺾다가 좆되네 나는 진짜. 자, 여기서 올인 배팅 한번 들어가는데 좀 안전합니다. 그래도 배당이 낮기 때문에 꺾일 것 같은데 블랙으로. 치, 봐봐 씨발, 내가 안 들어가면 이렇게 나와. 자, 그럼 여기서는 또 올인으로 엎어치기 들어갈게요. 뭐야 또.
아, 이거 블랙인데. 아, 씨발, 진짜. 아, 나 족같을라 그러네, 진짜. 자, 이번에도 그럼 엎어치기로 다시 레드 들어갔습니다. 제발, 제발 좀, 제발 하나만 주라, 제발. 아이고. 야, 할 말이 없다, 할 말이 없어. 여기서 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